안녕하십니까. 서울의 붐 심장군입니다. 오늘 서울의 붐이 탄생할 재개발 진행시킬 곳은 자양동입니다. 이제 서울에 재개발의 붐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실투자금 2, 3억 원대로 30억 원의 시세 차익을 볼 수 있기 때문에 서울시 시범사업으로 진행시키고 있는 자양동 역세권 현장을 초기 단계에 들어갈 수 있는 사업 설명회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자, 우선 자양동은 모아타운으로 진행하고 있는데요. 쉽게 말해 낮은 빌라 구역을 모아서 재개발을 진행하는 정책입니다. 기존 재개발보다 더 빠르게 들어가는 정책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우리 각하께서 270만 호 공급을 위해 힘써주시고 서울시장님께서는 이제 서울시를 빠르게 바꾸고 싶은데 서울에 개발할 땅이 없다 보니 낮은 주거지들을 사람들 반발이 심한, 소방차도 안 들어가는 사람이 살기 위험한 곳을 재개발한다는 그런 정책인 거죠. 이제 모아타운은 옛날 재개발과 달리 반대 세력을 제척하고 들어가기 때문에 시간이 반절 넘게 단축될 뿐 아니라 모아주택보다 면적이 커서 나홀로 아파트 걱정에서 벗어나게 되는 게 이 모아타운의 장점이라 이 말입니다. 최근 아파트 매매 가격 상승률이 2021년 수준으로 치솟더니 서울 강북에서도 국민평형 아파트 분양가가 처음으로 평당 5천만 원을 돌파했다고 합니다. 공사비와 인건비 때문에 분양가 상승으로 무주택 서민의 내집 마련 문턱이 더 높아졌습니다. 서울의 공급이 적어지고 일반 분양가는 치솟고 있는 가운데 소액으로 내집 마련 그리고 저렴하게 들어간 만큼 시세차익 크게 볼 수 있는 재개발로 눈길을 돌리고 있는 추세입니다. 이제 서울 아파트 중에서도 대단지 아파트는 불경기 시장에서도 살아남습니다. 환금성도 좋은 건 덤이고요. 이제 환금성과 수요자가 몰리는 대단지 아파트가 세워질 자양동 현장은 건대 입구 지하와 사업이 같이 들어가는 동일로 지구단위계획 사이에 있는 초역세권 현장입니다. 이제 용적률 400%에서 800%까지 상향할 수 있는 지구단위계획을 끼고 들어가다 보니까 주거지 개발 압력이 높아져 말씀드리는 자양동 역세권 현장은 시범사업으로 묶일 수밖에 없습니다. 왜 자양동이 30억 정도의 시세 차익을 볼 수 있을까요? 지금 성수전략정비 1지구부터 50층, 4지구 77층까지 높은 층수를 자랑합니다. 이미 트리마제 아파트 최근 매매가가 40억 정도 하다 보니 빌라만 20억 하는 성수전략정비 구역은 아파트가 세워진다면 적어도 50억 정도 할 것입니다. 그리고 성수동 바로 옆에 있는 저층 주거지로 형성되어 있는 자양동 또한 아파트가 된다면 성수전략정비구역의 어깨 정도는 따라갈 것으로 예상되기 때문에 내 집 마련은 물론 투자 목적으로도 제격인 곳이 되겠습니다. 근데 가격이 오르기 전에 선점해야 이득 아닙니까? 성공하면 높은 프리미엄, 실패하면 상급지 진입 불가 아닙니까? 그럼 투자하실 때 알아야 할 기본적인 세 가지 말씀드립니다. 노후 퍼센트 78%, 동의서 60% 초중반대, 건립 예정 세대수 최소 1000에서 1200세대, 조합원 수 400명으로 최소 사업성 2배수 가량이 나오게 되는 현장입니다. 핵심적으로 알아두셔야 할 내용은 재개발의 타당성을 살펴보셔야 한다는 건데요. 예를 들어 동서울터미널 같은 시범사업이나 유효부지 개발 지역들 그 근처에 있으면서 노후도까지 높은 지역 플러스 성수 4지구의 77층까지 주변이 활발하게 개발되고 있는 지역들을 보시는 게 재개발에 확신할 수 있어 자양동을 눈여겨보시면 좋습니다. 지금까지 서울의 봄 심장군의 자양 역세권 사업 설명이었습니다. 공사비가 올라가는 시기에 재개발 규제를 완화하는 정책을 이용해서 소액으로 큰돈 벌어가시는 기회를 잡으셔야 합니다. 성수동의 생활권, 건대 입구 생활권, 강남의 생활권까지 누리면서 대단지 아파트의 환금성까지 누리고 싶으시다면 위에 있는 번호로 전화주세요.
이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